강비서, 헬기 아이디어는 좋았어.
이사님, 이곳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?
정보원이 적이 된 후부터는 멤버들의 동선을 모두 파악하고 있거든. 기도하고 있던 중이었나?
그렇습니다. 이제 복귀하겠습니다.
나도 같이 하지.
네?
세랑군이 무사히 돌아오기를, 그리고 가족의 결합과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지기를.
이사님이 기도를 하시다니 의외인데요. 한 회장님과 가시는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?
그건 꽤 오래전 이야기지. 김 기사는 잘 가는 중이라고 해. 이제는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어.
이사님 변하셨습니다.
모두 변해가지.
따뜻하게 변하셨습니다.
시에나를 잃은 후에 모든 걸 잃는다는 상상을 해봤어. 엘리자베스 삼 세, 내 재산, 내 지위, 내 가족, 모두. 잃으면 불안하고 괴로울 줄 알았는데 마음이 편해지더군. 삶과 죽음, 그 전체 그림이 보였어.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간다. 왜 그걸 잊고 살았을까? 삶과 죽음 사이에 일어나는 건 모두 연극이란 생각이 들더군. 누가 누구 위에 있고 누가 옳고 그르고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칭찬하고 다들 그런 연극에 신경 쓰지. 하지만 죽음 앞에서는 모두 동등하기에 막이 내리면 연극은 무의미해. 그 발견을 인정해야 했기에 한동안 괴로웠어. 나의 보존, 명예, 지식 같은 것이 보잘것없음을 모든 걸 잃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. 그리고 세랑군과 그녀를 보며 느꼈지. 사랑이나 즐거움 같은 감정적인 군더더기라 생각했던 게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큰 힘이라는 걸. 나도 이제 남은 생애 동안 더 많은 행복을 느끼고 싶어졌어.
이사님은 신 앞에서 그런 주제를 논하시는군요. 제게는 버겁습니다.
그렇군. 난 내가 보고 느낀 것을 말할 뿐이야. 죽음은 모두의 등 뒤에 있어. 그걸 느낀다면 지금 살아있는 이 순간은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지. 인지하는 순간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. 이 순간을 사랑하면서 보내고 있지 않다는 것도, 내가 사랑을 잘 모르는 것도 안타깝게 다가왔어. 최세라는 지금도 내가 경험하지 못한 사랑을 경험하고 있겠지.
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은 지금 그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거야. 이 기도까지 포함해서. 그러니 난 내 죽음의 순간을 등 뒤에 짊어지고 현재를 타인을 위해 온전히 바치겠어. 신에게 자비가 있다면 그의 삶의 시간을 더 늘려달라고, 죽음이 오기 전까지 삶을 연장해달라고, 그의 지상에서의 사랑이 계속되게 해달라고, 즐거움을 느끼는 순간을 더 선사해달라고, 그렇게 말이야.
저는 다만 이사님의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함께 바라겠습니다. 세란 씨, 부디 무사하십시오.